송가인의 결혼식, 가족과 친구들이 일찍 도착하며 축제 분위기 물씬. 가수 송가인의 결혼식이 오늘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서울 시내의 한 고급 호텔에서 진행되었으며 송가인의 가족과 친지, 그리고 가까운 친구들이 예식을 축하하기 위해 이른 시간부터 현장에 도착해 분위기를 달궜습니다. 송가인은 한국 전통 가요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스타로 이번 결혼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과 대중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가족과 친지를 포함한 약 200여 명의 하객들이 참석하며 비교적 소규모로 치러졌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따뜻한 축하. 송가인의 가족들은 누구보다 일찍 도착해 결혼 준비를 도우며 정성껏 그녀의 특별한 날을 맞이했습니다. 특히 송가인의 어머니는 하객들을 일일이 맞이하며 따뜻한 인사를 전했고 아버지는 딸의 새 출발을 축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친구들 역시 아침 일찍부터 도착해 신부 대기실에서 송가인과 시간을 보내며 그녀의 긴장을 풀어주고 웃음을 나눴습니다. 이들은 송가인의 결혼은 정말 축하할 만한 일이며 앞으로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관심 한편 송가인의 결혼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다양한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결혼식장 근처에서 꽃다발을 전달하거나 현수막을 설치하는 등 나름의 방식으로 축하를 표현했습니다. 송가인은 결혼식에서 밝고 화사한 미소로 하객들을 맞이하며 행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시작, 그리고 새로운 도전. 송가인의 결혼식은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동시에 앞으로 펼쳐질 또 다른 인생의 장을 예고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송가인의 결혼 후 활동에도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과 삶의 이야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송가인과 신랑이 앞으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길 바라며 이들의 앞날에 무궁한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파슈달 12월 월간 투표 시작. 전광판 광고 수상자는 최고의 앨범 박서진, 브랜드파워 팬들의 열띤 참여로 이루어지는 12월 월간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매달 팬덤의 열정과 지지를 보여주는 이 투표는 각 분야에서 최고의 스타를 선정하며 수상자는 전광판 광고라는 특별한 혜택을 받습니다. 이번 12월 투표 결과 가수 박서진이 최고 앨범 부문에서, 배우 김혜윤이 브랜드파워 부문에서 각각 1위를 차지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서진, 대중과 팬들의 사랑을 입증. 박서진은 올해 발매한 앨범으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얻으며 뛰어난 음악성과 감성적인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앨범은 출시와 동시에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었고 수많은 방송 및 공연 무대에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투표에서 박서진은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최고의 앨범 부문 1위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그 영향력을 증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의 이름과 앨범이 주요 도심 전광판 광고로 대중들에게 소개될 예정입니다. 브랜드 파워, 김혜윤, 차세대 톱스타로 자리매김. 김혜윤은 드라마와 영화에서의 안정적인 연기와 독보적인 매력으로 브랜드 파워를 증명했습니다. 특히 광고와 홍보 모델로 활동하며 대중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를 구축해왔습니다. 그녀의 성공적인 연기와 더불어 팬들은 이번 투표를 통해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확고히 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김혜윤의 이름은 브랜드 파워 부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주요 전광판에 그녀의 이미지가 게재될 예정입니다. 이는 그녀의 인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차시 팬들의 열정과 스타들의 감사. 이번 월간 투표는 팬덤의 힘과 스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수상자들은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특히 팬들은 우리의 작은 노력이 큰 결과를 만들어낸다며 성취감을 공유하며 응원 활동을 더욱 활발히 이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전광판 광고. 스타와 대중을 연결하는 매개체 전광판 광고는 팬들의 열정이 스타에게 전달되는 특별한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서진과 김혜윤의 얼굴이 전광판에 등장함으로써 그들의 활약이 대중들에게 더욱 널리 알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12월 투표는 팬들과 스타 모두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2024년에도 팬덤의 힘으로 더욱 많은 스타들이 빛나기를 바랍니다.